사람이요, 자신이 처한 어떠한 한계, 자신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치를 벗어나는 한계 상황을 벗어나게 되면 그 사람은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둘 중에 하나예요. 미쳐버리거나 포기하거나. 사실 우리의 인생에서 기가 막힌 웅덩이, 수렁에 빠진 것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현대인의 자살이 왜 많이 늘어납니까? 왜 우울증이 많아집니까? 그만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많다라는 거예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뭡니까? 영적인 어려움이 있어요. 뭐냐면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웅덩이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내 영혼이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우리의 삶도 엉망진창 잘못된다는 사실입니다. 죄의 심각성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게 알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걸 알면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하나도 컨트롤하지 못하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능력이 많고 돈이 많아도 못 빠져나오는 문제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에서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절망 속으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을 찾을 수 있다라는 소망이 있어요. 기도하고 찬양하면 좋아지면 좋을 텐데 기도하고 찬양해도 그 다음날 여전히 힘들어요. 여전히 어려워요. 여전히 웅덩이에서 빠져나올 기미조차 보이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한 번 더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다가 다 도망가요. 다 포기하잖아요. 내 스스로 하려고 그러면 포기하니까 아예 나를 하나님께 묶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믿음의 기도로 기다려야 합니다. 왜 우리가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왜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고 그분의 신실함을 따라서 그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응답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은 계속 기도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 기다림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믿을 만한 분이다, 아니다? 믿을 만한 분이다. 할렐루야. 그럼 기다려야 돼, 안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신뢰하는 기다림, 그것은 뭐로 나타나요? 기도로 나타나는 겁니다. 기도로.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 묶을 수 있는 것, 기다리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믿음의 기도.
우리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고난 중에 죽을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그 신실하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그걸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믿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고 기억하시고 계시는 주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괜찮아요. 지금 당장 아무런 변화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왜요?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